네, 여기 이름 큰 산드로 이동해가지고요. 어, 우리 머서, 배신자 머서를 처치, 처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타보, 타보죠, 그쵸? 섀도우미어. 섀도우미어를 <laughs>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이네요, 진짜. 오랜만에 타보는 섀도우미어입니다. 솔직히 이제 제가 지구력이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별로 섀도우미어를 탈 필요가 어, 없어졌어요. 아, 지금 이렇게 되면은 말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내리겠습니다. 내릴게요, 그냥. 말이 낙사 데미지에 의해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예, 그냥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걸어서 내려가도록 하죠. 아, 자, 이런 곳인데, 오, 예. 아, 여기네요. 이쪽에서 머서를 잡을 수 있다고 하는데, 자, 살살, 살살 내려갑니다. 자, 이렇게 살살. 입구가 어느 쪽에 있나요? 이렇게 내려가면은, 어, 어, 아, 괜찮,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살아있어요. 살아있네. 자, 이쪽이네요. 아, 저기 친구들이 있는데. 자, 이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이름이 되게 특이하네. 무슨 큰 산드, 이르큰 산드? 칼라이아와 대화하기. 얘네들 벌써 안에 들어와 있겠죠, 그쵸? 자, 이쪽에서 머서를 찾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자, 우리 과거 길드장이었던 친구를 죽이고, 그 다음에 길드의 재산을 훔쳐 달아난 이 녀석, 그리고 한 무고한 여자에게 누명을 씌운 나쁜 머서 응징하도록, 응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 다 이렇게 열려있냐? 드워프 기지인데 다 열려있고, 아, 아니, 아니, 아니. 어, 이거 뭐야? 이거 뭔가요? 오, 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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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경갑방어구, 뜬금없이 경갑방어구 올라. 어, 죽어, 이 새끼야. 어, 양쪽에서. 자, 이쪽으로 가는 게 맞나요? 아, 이, 이 안에 있는 게 맞네. 왜 이렇게 깊숙이 있냐? 같이, 같이 가면 될 텐데, 굳이 먼저 이렇게 갈 필요가 있나요, 친구들이? 의아하네요. 일단은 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칼라이아 만나도록 해요. 이 불 같은 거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지금 마법 저항이 꽤 되기 때문에.
어. 자, 소울잼. 아, 소울잼 있으면 획득을 해야 됩니다. 저는 지금 마법, 마법 부여를 지금 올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소울잼을 꼭 올려야 돼요. 소울잼을 획득을 해서, 아, 마법 부여 올리는데, 아, 나중에 제가 따로 다루겠지만 육성법으로 해서 나중에 다, 따로 이제 마법 부여 올리는 법 아, 다루겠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예. 자, 이쪽으로 가볼까요? 이쪽이네요. 자, 같이 들어가기로 해, 해놓고서는 먼저, 먼저 갔네요. 치사하게. 둘이. 둘이 무슨 일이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임마 도둑길드의 길드장이라고. 그녀는 내 거다. <laughs> 죄송합니다. 뻘소리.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이미 와있네.
Mercer's been here.
멀서는 여기 있었어. 너무 늦진 않았군.
I hope we aren't too late.
여기 있었대요? 저 뒤쪽에 있는 산적들은?
Brynjolf and I found Mercer's doing.
브린율프와 내가 찾았을 때는 이렇게 돼 있었어. 멀서의 행동으로.
We have to catch up to him before it's too late.
우리는 너무 늦기 전에 그를 따라잡아야 돼. 준비됐어. 가자고.
We should tread carefully.
우린 조심히 가야 해.
I wouldn't be surprised if he's left behind a few surprises for us.
그가 여러가지 놀래킬 거리를 준비해도 놀랄 게 아니야. 자, 머서 프레이 위치를 찾기. 이쪽으로 가는 것 같죠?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Wait a moment. What's that?
아, 이게 적들이 좀 강하니까 이렇게 세, 두 명이 같이 오게 만든 거구나. 어, 활 좀 그만 쏘라고. 활 진짜 아프다. 자, 드레모라. 잘 싸우고 있죠? 와, 적들 센데요? 데미지도 꽤 많이 들어온다. 자, 백부장인데, 아, 백부장. 아, 백부장. 자, 드레모라 얼마나 센지. 어, 그래도 드레모라 한번 하면은 데미지 꽤 들어가네요. 어, 쓸만한, 쓸만하네. 쓸만하네요. 쓸만합니다. 소울잼 특급을 주죠. 자, 이쪽으로 가보죠. 오, 쉣. 스키버, 꺼져. 죽으라고, 이 새끼야. 자, 왜 이렇게 영혼이 빨리 들어오지? 어느 소울잼이 들어오는 거야? 야, 팔머랑 이렇게 머서가 팔머가 이, 이, 있는, 지키고 있는 이런 거대한 쪽에서 뭘 하고 있는 걸까요? 머서 굉장히 그래도 나이팅게일의 인원 중 한 명이었으니까 강하겠죠?
And he hasn't seen us yet.
Brynjolf, watch the door.
저기 있네.
Aye, lass.
저기 있죠, 그쵸?
Nothing's getting by me.
아, 눈을 떼냈어 방금.
See if you can...
Karliah, when will you learn you can't get the drop on me?
갈라이야, 언제쯤 내가 나를 뛰어넘을 수 없다는 걸 깨달을 거야. 자, 눈을 떼가지고 뭘 하는데? 오! 싸우는 건가?
When Brynjolf brought feel
브린욜프가 너를 내 앞에 데려왔을 때 바람이 갑자기 바뀌는 것을 느낄 수 있었지.
and at that moment I
그리고 결국에는 <laughs> 우리 중 누군가 서로 칼을 섞을 것이란 걸 알게 되었다. 열쇠를 내놔 머서.
What's Karliah?
도대체 칼라이아가 너의 머릿속에 뭘 집어넣은 거야? 명예를 가진 도둑에 관한 얘기들은 거짓에 파기된 약속들로 만연한 행, 맹세?
Tales of thieves, honor, oaths rife with falsehood. Nocturnal you, the key, or anything having to do with the guild.
녹터널은 너에게 관심이 없어. 열쇠나 길드와 함께 뭔가를 해야 하는 것도. 자, 널 믿을 수 없어. 이게 뭐야? 이런, 이런 거는 뭐죠? 이미 얘가 나쁜 새끼라는 건 만천하에 다 알고 심지어 나를 좀 찔러 죽인 녀석인데 참 어이가 없네. 이걸로 가야겠죠? 녹토널의 분노를 받아라. 내가 그 눈을 위해 여기 왔다. 씨. 너무 약간 닭살 돋는다. 오글오글하네요.
Wait a moment.
잠깐 기다려. 고귀한 도적, 도적에게도 순수한 욕망은 조금 남아있었나?
Do I detect genuine avarice from this? Perhaps Karliah
아마 칼라이아와 브린욜프는 너를 오해했을 거야. 그리고 너의 실체는 내 자신과 다르지 않아.
my own.
다른 점은 난 아직 명예를 <laughs> 가지고 있다는 것이지. 아, 왜 이렇게 대사 오글거리냐?
It's clear never see the skeleton key as I do, as an instrument of limitless wealth.
넌 절대로 내가 보는 것처럼 스켈레톤 키를 볼 수 없을 거야. 무한한 부를 위한 도구로 말이지.
Instead, you've chosen to follow your own foolish code.
하지만 넌 바보 같은 규율에 얽매이는 것을 선택했지. 누군가 쓰러진다면 그건 네 놈이 될 거야.
Then the die is cast. Once again, Nightingale will taste Nightingale blood.
주사위가 던져졌을 때 나의 칼날이 다시 한번 나이팅게일의 피를 맛볼 것이다.
Karliah, I'll deal with you after I've rid myself of your companion.
어... 얘를 죽이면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자, 여기서 해보고 싶은 거는 일단은 얘를 한번 끄집어내겠습니다.
Meantime, Brynjolf should get better acquainted.
얘를 끄집어낸 다음에 또 하나 할 게 있죠, 그쵸? 또 저의 또, 어, 자, 마법에서요. 소환에서, 소환 말고, 여기, 어딨어? 자, 특수능력. 여기 영계의 암살자 소환.
I can't stop myself.
다 소환하겠습니다.
Fight it, Brynjolf! He's taking control of you!
근데 어디 있는 거예요? 아, 영계! 아, 우리 영계 소환자 암살자가 얘가, 얘가 찾아낸다. <laughs> 야, 이렇게 잘 찾아내네. 오, 잘 싸우고 있어. 역시 다크브라더후드 도적, 도적 길드보다 강하다는 걸 알, 알려줬죠?
Down, quick! Get the skeleton!
팔모의 왼쪽 눈, 해골 열쇠. 골드 팔백 골드 있고요. 화살도 있고. 잠깐만. 탈출하기? 에메랄드, 사파이어. 와, 엄청 많이 갖고 있네, 보석도. 자, 이건 됐고. 체력 회복까지는.
지금 움직일 수 있으려나? 엘프제 이건 필요 없을 것 같고, 이 정도 하면 되겠네요.
And the eye...
자, 탈출하라고 하니까, 자, 탈출하기 위해서는 그냥 지구력이 달지 않는 것 위주로 갈게요.
Out of here.
No luck there, lass. Something must have fallen on the other side of the door.
문의 반대측에서 뭔가 떨어진 냈음이 틀림없어. 그 문은 움직이지 않거든. 여기 이곳에서 탈출해야 된대.
Find a quick way out of here before the place fills with water.
야, 어디로 가야 되냐? 급하게 나가야 되냐? 타임 어택 있는 건가? 칼라이야, 어디로 가야 돼?
This is coming down. Let's get out of here.
오케이. 어, 왠지 이 물속으로 가는 그런 느낌이 약간 드는데? 아닌가? 제가 너무, 어, 다른 게임에서 물속으로 탈출하는 걸 많이 봤나요? 어, 죽겠는데? 이러다가. 아, 여기 길이 있구나. 아, 여기 길이 있었네. 어, 완전 죽을 뻔했어. 와, 씨. 극적으로 살아났네. 극적으로 살아났어. 아, 힘들다. 여러분들 밑에서 문 찾지 마시고 물 찾다 기다렸다가 여기, 여기 통해서 올라오시면 되네요. 자, 이 지긋지긋한 곳에서 탈출하기 앞서서, 자, 믿을 수, 믿을 수 없이 끝났어.
I can't believe it's over. Find some quiet
이십오 년간 망명이 이렇게 갑자기 끝나는군.
All that remains is to ensure the safe return of the skeleton.
남은 것은 스켈레톤 키를 가지고 안전하게 돌아오는 것뿐이야. 쉬운 일처럼 들리는군.
I'm afraid it's not that simple.
유감스럽지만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야.
When the skeleton key was stolen from the Sepulchre, I accessed the Sanctum was removed.
스켈레톤 키가 Twilight 아, Sepulcher. 이거 뭐라고 읽어야 되나?
The only way to break
순례자의 길을 지나는 것만이 가지고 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야. 순례자의 길을 이용해 본 적이 없는 것 같군.
it wasn't created for Nightingales.
이건 나이팅게일을 위해 만들어진 게 아니야. 이건 다른 방법으로 녹터널에게 봉사를 바라는 자들이 시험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지.
It was created to test those who wish to serve Nocturnal in other ways. As a consequence, I have no knowledge of what you're facing.
결론적으로 나는 자네가 어떤 직면에 처할지 알 도리가 없어. 그럼 시작해보자고. 네가 가 있는 동안 브리뇰프는 도둑길드로 돌아가서 관리해야겠지.
Brynjolf is in his his
그리고 나는 열쇠를 보호하는, 보호하는 데 필요한 것을 녹터널에게 보고해야만 하고.
I will come to place Nocturnal I need to. I'm afraid you'll have to face the end of it.
미안하지만 마지막에는 너 혼자 가야겠지. 걱정 마. 그 열쇠를 돌려놓겠다.
Take this with you.
이걸 가지고 가도록 해.
I'm not certain if it will help the walls of the sepulchre.
스펠처 안에는 어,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넌, 이, 넌 분명히 너만큼 이게 필요할 거라 필요 없을 거야.
You certainly don't need it as much as you. I've had this almost my entire life.
이 활은 내 삶의 대부분을 함께해온 것이지만 나를 실망시킨 적이 없지. 너 또한 우, 같은 운을 가져올 거라고 믿어.
It brings you the same.
나이팅게일 활. 왜 나와 같이 가지려고, 같이 가려고 하지 않은지 이해가 안 되는군.
I've been a knight for a very long time.
난 오래전부터 나이팅게일이었어. 오랜 시간 도둑질로 손을, 돈을 벌게 해주었던 만큼 녹터널이, 녹, 녹터널에 나의 충성을 바쳐왔지.
I sold my allegiance to Nocturnal in exchange for any profit I could. Falling in love with
칼로스와 사랑에 빠지는 건 잘못됐어. 이건 무덤을 훼손하게 만드는 잘못이었어.
the destruction of the sepulchre desecrated, and it cost him until the key's returned.
그건 그의 생명을 빼앗는 것과 같지. 열쇠를 되찾을 때까지 두 번 다시 그곳에 발을 들여놓지 않을 거야.
I will never set foot in the place again.
이건 뭐야? 요원은 뭐야?
This agent of strife at the same time, this tether will the agent of by weaving the darkness to their this agent can manipulate
이건 뭐예요? 뭔지 모르겠네. 자, 제가 돌려놔야 된다는 그 열쇠가 뭐냐면은 여기 열쇠 쪽에 있나? 실제 열쇠 쪽에 있진 않는, 않나 보네. 이쪽에 있나요? 아, 이거네요. 이거 해골 열쇠. 이거를 갖다 놓으면은 이, 이 도적 퀘스트가 거의 끝나는 것 같네요, 보니까. 근데 이 해골 열쇠가 뭐냐면은 여러분들 그 문 열 때, 그 상자 열 때 lockpick으로 쓰잖아요. 근데 그거 필요 없이 이것만 있으면은 이건 부러지지 않은 lockpick, lockpick이라고 보, 보시면 돼요. 제가 여러분들께는 이 퀘스트 마지막까지 하는 거를 다 보여드리겠지만 저는 실제적으로 이 해골 열쇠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 퀘스트를, 이 해골 열쇠를 갖다 놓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저는 이거 사용하고요. 일단 여러분들께는 엔딩까지 보여드릴게요.
fight for a limited for a limited time.
자, 가보죠.